와, 다 신기하네. 여러분, 지금 여긴 쉬는 시간입니다.
아니 아니.
<laughs> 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소감이 어떠신지요?
어, 일단 교육 자체는 강사님들이 잘 해주셔서 그렇게 지루하진 않게 듣고 있고요.
예. 예.
좀 오랜 시간 앉아있는 게 약간 힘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제가 신입 캐스트 교육이란 걸 받고 왔어요. 그러니까 롯데월드가 총 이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단계가. 첫 번째, 서류 합격. 서류가 일단 합격하고 나서 두 번째, 면접. 이게 날짜가 옵니다. 이 면접을 합격하고 하면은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신입 캐스트 교육. 이 캐스트 교육이란 거를 이틀 동안 다 수료를 해야 이제 정식으로 알바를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 제가 서류는 롯데월드 홈페이지 들어가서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서류는 근데 웬만하면 다 붙을 거예요. 비수기일 때 좀 안 뽑긴 하지만 나이는 그냥 만 십구 세만 넣으면 돼요. 생일만 지나면 되고요. 서류가 붙고 나면은 두 번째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은 캐스팅센터에서 일하는 그 인사 담당 직원분이 이제 면접을 보는데 면접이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가 면접을 두 번 봤잖아요. 이 년 전에 봤을 때는 정대철 씨, 뭐 알바 해본 경험 있으십니까? 아, 저 공장에서 해봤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이게 다였고요. 근데 이번에 좀 달랐어요. 이번에는 상황 면접이란 걸 했었는데 그 여러 가지 카드를 줍니다. 거기에 손님이 휴대폰을 분실했을 때 그거를 찾아주는 그런 거나 아니면 뭐 내가 뭐 짬뽕을 서빙한 사람인데 짬뽕 엎었다 손님한테, 그럴 때 어떤 식으로 이걸 대처해야 되는가 뭐 이런 거였었는데 저는 짬뽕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아이고 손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손님, 아 일단 다치신 데 없으시는지요? 아이고 손님 어디 어, 어떡합니까? 제가 세탁해서 드릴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탕수육 하나 서비스 더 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면접 됐고요. 면접까지 합격하면은 합격한 거예요. 결과가 나오면은 여기서 이제 교육을 받고 하면은 내가 어느 업장으로 가는지 그 결과가 나옵니다.
다음 날.
만약에 하는 거면 나중에 다 같이 와요.
확인 한 번씩 다 끝나셨으면 조장분이 그 조원분들 것까지 다 걷으셔서 저한테 주시면 되거든요. 그 여러분들 다섯 시 이십 분에 업장에서 이제 인출 차례차례 가실 거여서.
체크해야 돼?
네, 모노레일 배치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시지요?
중국인들 상대할 시간에 벌써부터 신나요.
아, 그렇습니까? 옆에 분은 약간 정글정글스러운데 와, 와일드 어떻습니까?
정글 어딜 봐서요?
괜찮습니다. <laughs> 뭐, 뭔지도 몰라요, 사실.
아, 오케이. 회종마 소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뺑뺑 도는 걸 타려고 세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세 시간에. 예.
풍선비행 어때요? 신밧드의 몸 어떻습니까?
오늘 대철님이랑 같이 해서 좋습니다.
아유, 가, 가, 감사합니다. 다른 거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나 있으시면은 유튜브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